오늘은 상당히 많은 분들이 고생하고 있는 질환 중에 하나예요. 역류성 식도염에 대해서 이게 정확히 무슨 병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대부분의 느끼는 증상들은 이런 증상이에요. 명치 부분이 심한 경우에는 타는 듯이 아프기도 하고, 혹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답답하다, 혹은 목이 여기가 뭐 생목이 오른다, 뭐 가래가 낀다, 뭐 이런 식으로 호소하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위장의 위치가 보면 이쪽 명치 쪽이에요. 여기 가슴께 있고 요 명치께에 이제 위장이 있어요. 그리고 요게 요 왼쪽으로 이렇게 커브가 돼서 오른쪽으로 나가는 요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식도로 연결이 되어 있고 밑에는 십이지장으로 연결되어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 연결되어 있는 부분에 괄약근이란 게 있어요. 괄약근 이렇게 조여주는 근육인데 위에는 이제 분문, 밑에는 유문이라고 부르고요. 여기 위산이 있기 때문에 소화가 될 때 얘들이 막 섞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 괄약근이 조여주지 못하면 얘들이 막 위로 이렇게 막 벗어나 버리겠죠. 그래서 이제 괄약근이 이걸 잡아주기 위한 역할이 있는 거고요. 근데 이 위식도 역류 질환은 이 괄약근이 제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위산이 이렇게 닫혀야 되는데 열려있다 보니까 위로 새는 거예요. 새면서 이 식도 벽을 공격하면 거기에 염증이 생겨서 뭔가 타는 듯이 아프기도 하고, 혹은 뭐 이렇게 막 계속 여기가 속이 답답하고 명치께가, 그리고 위산이 이제 목까지 오르게 되면은 생목이 오르고 이제 그쪽에 뭐 낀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증상을 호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로 느끼는 게 요 가슴께의 통증, 그리고 구역감, 뭔가 목에 낀 것 같고 건조하고 이런 느낌. 어. 그리고 만약에 심하다면은 뭐 삼킬 때 좀 아프다든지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역류식, 역류성 식도염이랑 가장 걱정하는 게 이 심장질환의 감별이 중요해요. 위쪽이 타는 듯이 아프니까 어때요? 심장이 아픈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하겠죠. 그래서 이 두 개를 구별을 해야 되는데 구별은 쉬워요. 일단은 역류성 식도염 같은 경우에는 뭐 먹으면 금방 가라앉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위산이 올라 있는데 뭐 물을 먹는다든지 뭘 먹는다든지 해서 좀 가라앉히면은 또 금방 가라앉아요. 근데 심장질환 흉통은 이 뭐 소화랑 관련이 없으니까 그거 먹는다고 가라앉지는 않고요. 심장질환의 특징은 호흡곤란이 같이 와요. 호흡이 불편해져요. 만약에 여기가 되게 아픈데 그때 숨쉬기도 힘들어져요. 이러면 심장 쪽을 의심을 먼저 해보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역류성 식도염 같은 경우는 이쪽만 아프지 뭐 손이 뭔가 절절하다든지 턱이 아프다든지 이런 증상이 별로 없어요. 근데 심장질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방사통이 일어나는 경우가 꽤 자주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감별할 수 있고요.
이, 어, 우리 위장은 자율신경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율신경이라는 거는 우리 몸을 저절로 조절해주는 신경이에요. 교감신경이랑 부교감신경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어, 예를 하나 들어보죠. 자, 심장아 빨리 뛰어! 심장이 빨리 뛸까요? <laughs> 호흡아 빨라져라! 뭐 이건 조금 <laughs> 할 수 있겠죠. 이런 심장아, 심장이 빨리 뛰고 천천히 뛰고 이런 거는 우리 의지대로 조절하는 게 아니에요. 몸에 자, 저절로 갖춰진 자율신경이라는 시스템이 조절을 해주는데 위장도 마찬가지예요. 자, 소화돼. 이제부터 소화 시작해보자. 뭐 이렇게 한다고 소화되는 게 아니고요. 자율신경이 작동을 해야 소화가 할 수 있는데 이 자율신경이 등뼈에서 나와요. 그래서 등뼈에서 뭔가 문제가 생겨서 자율신경에 전기신호가 잘 안 가기 시작하면 이런 내부 장기에도 영향이 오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 장기들의 기능이 떨어진 이유가 요 세 가지 때문에 많이 그런데, 첫 번째는 카페인 섭취가 너무 많아서 뭐 아침에 커피 한 잔, 점심에 커피 한 잔, 저녁에 커피 한 잔, 뭐 이런 식으로 커피 많이 먹고 차 너무 많이 복용하시고 뭐 이런 경우에 좀 교감신경 항진되면서 문제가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스트레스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 우리 스트레스 받으면 아, 대박 속이 안 좋아 느끼죠. 이 위장은 특히 스트레스랑 연관이 굉장히 많은 장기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거에 영향 많이 받을 수 있고, 우리가 요렇게 구부려서 생활하는 경우가 요새 많아졌잖아요. 스마트폰 본다고, 컴퓨터 한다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요쪽 위장에 있는 용적이 작아지면서 움직일 수 있는 뭔가 이런 활력이 떨어지기도 하고, 이 흉추에서 자율신경이 전기신호가 잘 안 가기 시작하면서 장기가 실제로 기능이 좀 떨어지기도 하고 이런 경우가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절하면은 전체적으로 좀 소화기 문제가 더 빨리 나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 한의원에서 과거에서 했, 과거에 했던 프로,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 자율신경 밸런싱 프로그램이란 게 있어요. 요거 일단 등뼈 틀어진 거는 척추를 교정을 해주고, 그리고 내부에 뭐 교감신경이 항진됐다든지 어쨌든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진 문제들은 한약으로 치료하고 또 명상으로 스트레스도 좀 풀어주고 이런 식으로 같이 묶어서 했던 건데, 그렇게 이제 육 주 정도 하고 나니까 자, 전부 다 좋아졌어요. 대략 이제 뭐 속쓰림이라든지 답답함이라든지 목의 이물감이라든지 이런 게 절반 정도 많이 개선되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런 만약에 내가 소화기에 문제가 있다든지 역류성 식도염이다 이러면은 요런 프로그램 같이 해보는 것도 꽤 좋겠죠. 생활 습관이 중요한데요. 일단은 요 습관이 제일 중요해요. 식사 후에 삼십 분 이상 안 눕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눕게 되면은 위산이 역류되기 때문에. 그래서 식사를 하셨으면 일단 삼십 분 정도는 무조건 서 계시든지 돌아다니든지 아니면 똑바로 앉아있든지 그거 지켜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커피, 초콜릿, 탄산음료 이런 게 안 좋으니까 피하시고 금주 금연 하시고요. 그리고 옷이 이렇게 꽉 조이게 되면 위장이 움직일 공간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넉넉한 옷을 입는 게 좋고요. 과식이나 기름진 음식이나 맵고 짠 음식들 당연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역류성 식도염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정리하자면 이제 가슴이 답답하고 뭔가 속, 공복에 속쓰림이 생기고 막 목에 이물감이 있고 가래가 껴요. 이런 게 있으면 한번 의심해 보시고, 만약에 그런 거에 양방으로 가면 위산 억제제를 처방해 주거든요. 근데 그걸로 안 좋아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한약으로는 부작용 없이 좀 치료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좀 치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